뉴스 속보입니다. 이재명 아들 불법 도박 인정, 사과드린다. 치료받게 할 것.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가 십육 일 오전 서울 여의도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사에서 열린 사회대전환위원회 출범식을 마친 뒤 본인의 아들 도박 의혹 관련 사과 발언을 하고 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십육 일 본지가 보도한 아들 도박 의혹을 인정하고 사과했다. 이재명 후보는 입장문을 통해 아들의 잘못에 대하여 사죄의 말씀드린다며 언론 보도에 나온 카드게임 사이트에 가입해 글을 올린 당사자는 제 아들이 맞다. 아들이 일정 기간 유혹에 빠졌던 모양이다. 부모로서 자식을 가르침에 부족함이 있었다라고 했다. 이어 아들도 자신이 한 행동을 크게 반성하고 있다. 스스로에 대해 무척이나 괴로워한다. 온당히 책임지는 자세가 그 괴로움을 드는 길이라고 잘 일러주었다라며 제 아들의 못난 행동에 대하여 실망을 하셨을 분들에게 아비로서 아들과 함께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겠다. 치료도 받도록 하겠다라고 했다. 앞서 본지는 단독 이재명 장남 상습 도박 불법 도박 의혹 오백만 원 땄다 글 남기기도 제야 기사를 통해 이 후보의 장남 이모 씨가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삼석, 상습적으로 불법 도박을 했다는 의혹을 제기했다. 미국에 서버를 두고 있는 한 온라인 포커 커뮤니티 사이트의 게시판에는 이천십구 년 일월, 이천이십 년 칠월 이기, 이기고 싶다라는 닉네임 사용자명을 가진 사람이 쓴 이백여 개의 글이 올라왔다. 이기고 싶다가 해당 사이트에서 스스로 밝힌 이메일 주소 앞부분 열세 자리는 이 씨가 사용하는 인스타그램 아이디와 동일했다. 본지의 해명 요청에 이 씨는 아버지나 캠프에 연락하는 게 좋겠다고 했다. 이 씨는 해명 요청을 받은 직후 포커 사이트에서 사용한 이메일 주소와 연관된 인스타그램 계정을 삭제했다. 아, 이재명 후보 아들 아, 불법 도박 아, 내용입니다. 뉴스 속보였습니다.